아르헨티나 역사. 제가 부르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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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팔백 아니 천팔백이십일 년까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스페인이 아르헨티나 지배했어요. 자, 이제 컨트리볼 너무 크게 하지 않, 않을게요. 스페인 없어진다. 이때 아르헨티나가 생기는데요. 아르헨티나는 우루과이에 사, 자기, 자기네 동네로 삼았는데 브라질이 뺏어가며 결국 아르헨티나는 우루과이를 브라질 연방공화국에 넘겨주고 맙니다. 연방공이란, 연방공화국이란 그거, 그건데요. 우리는 현재 그 브라질이 아니라 브라질 제국입니다. 잘못됐, 잘못, 잘못 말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다가 독, 독재 아르헨티나 제국을 건설하는데요. 처음, 초기엔 독재가 아니었지만 점점 중, 점점 이 아르헨티나 정부 독재, 독재가 갈등이 일어나는데요. 부에노스 아이러스가 대통령 왕이 확 막, 막 독재를 하자 결국 그 반항하는 브라질, 우루과이, 아르헨티나 반 정도가 화나면서 아르헨티나 왕 죽이, 죽이려고 하다가 결국 아르헨티나는 아르헨티나 왕은 거기서 자, 붙잡혀버리는데 마푸체 그쪽에서 잡혀버리는데요. 결국 결국 죽임을 당하고 결국 왕은 주, 죽임을 당하고 부에노스 아이러스 행정구역은 다시 다른 다른 왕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전체를 빼앗겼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아르헨티나 국기로 변경하고 그래서 부에노스 아이러스가 또 독재 또 독재 독재를 하는데요. 이때 이 사람은 누구냐면 어 이렇게 부에노스 아이러스와 아르헨티나 제, 제국의 전쟁의 갈등이 벌어집니다. 결국 부에노스 아이러스가 이기게 되었고 현재 아르헨티나로 변경하는데요. 얘는 아르헨티나 제국이고 얘는 아이, 부에노스 아이러스입니다. 얘 부에노스 아르헨티나 아니에요. 부에노스 아이러스 이름, 국, 국가 이름은 얘 부에노스 아이러스, 얘는 어, 아르헨티나 제국. 이렇게 독재를 부에노스 아이러스 정부가 독재를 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된 거고요. 그렇게 없어진다. 초반 중, 중심시대도. 네, 그렇게 돼서 결국 지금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아르헨티나가 형성됩니다. 어이구, 잘못했다. 아르헨티나 정, 이렇게 아르헨티나가 생기는데요. 여기서 왜 화났냐면 파라과이가 브라질이랑 이구아수 폭포를 뺏어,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브라질 파, 당시 우루과이는 군대를 지원해주지 않았고, 어, 군대를 지원해주지 않았고, 그냥 뭐 무기 같은 거에 브라질한테 보내주, 보내주곤 했죠. 네, 참고로 프랑스가 아니에요. 네, 파라과이가 네덜란드도 아닙니다. 파라과이 국기 이랬어요, 원래. 아유. 네, 참고로 이렇게 돼 있었어요, 파라과이 국기는 원래. 그렇게 주, 주, 그렇게 현재 아르헨티나에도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오월에만 쓰이는 아르헨티나 국기는 태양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오월에만 공식 국기고 그 외에는 별도로 국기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태양이 있는 걸 싫어요, 국기. 아니지. 아무튼 이런 것도 다 똑같은 나라입니다.
아, 잘못했다.
밑에 관광 담당 특보로 들어간대요. 응? 응? 그렇다고 백 명을 만들어내는데 그 밑에 사람들을 그러면 저 열 명을 지명해가지고 열 명이 또 열 명을 임명한대요. 그래서 열 명을 특보 단장으로 시킨대요. 그래서 나도 특보단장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열 명을 관광 관계 열 명을 거기서 놔두고 우리 사진 뭘 모인다는 거야. 백 명 되면 모르죠. 그러면 특보단장이래. 특보 단장이래요. 백 명을 딱 매기는 거야. 자기는 박근혜를 밀었지만 윤석열이를 장기를 하는데 백 명짜리냐 이거야. 그래서 이제 그래서 나는 힘들면 어쨌든 정권 교체를 해야 되니까.
자, 이거 국, 지금 제가 부른 노래는 아르헨티나 국가이지만 제가 부른 거고요. 아, 입으로 부른 거예요. 아, 알았죠? 네, 천팔백십이 년에는 아르헨티나 국기가 파란색, 아니 하늘색, 하얀색이 됐고요. 천팔백십이 년부터 천팔백십팔 년 돼 있는데 사실 십팔 년이 아니라 이십이, 이십일 년까지 이렇게 국기 사용할 거고요.
조만간 만나세요.
오월에만 이렇게 태양 딱 넣는 거고요. 오월에 태양이 나서.
가서 상담하자고.
네, 그러면
특보단장 되는 거요?
네, 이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